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트레일블레이저, 드디어 드디어 트레일블레이저를 리뷰하게 됐습니다. 아, 에픽 사장님의 여동생 분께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미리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기 보이시죠? 카트윈, 어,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도 달려있어요. 큐엑스디 오천 아이나비에서 어, connected 블랙박스를 그리고 어, 썬팅을 해주셨습니다. 어, 신차 구매하셔서 이제 축하드린다는 차원에서 아이나비도 감사드리고, 어, 다시 한번 에픽 사장님 여동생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이 천삼백오십 씨씨 터보, 어, 일 점 삼오 터보 엔진의 cvt 미션이 조합되어 있는 차량이고, 프리미어 등급에다가 옵션을 세 가지 추가. 어, 일단은 스카이풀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삼만 원, Selective 패키지 일 백팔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 컴포트 패키지 이 해서 백사만 원짜리에서 대략 이천팔백만 원이네요. 이천팔백만 원. 자, 여러분 이천팔백만 원, 이천만 원대, 뭐 삼천만 원 초반까지 소형 SUV 춘추 전국 시대입니다. 이런 차량들을 구매하면서 어떤 포인트들을 보고 구매를 하실까요? 사실 뭐 승차감이야 torsion beam입니다. 그리고 뭐 앞쪽은 그냥 맥퍼슨 들어가 있고요. 이런 차량들에서 뭐 torsion beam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뭐가 더 운동 성능이 뛰어나다, 뭐 승차감이 고급스럽다라는 말을 하는 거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이급 차량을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은 무엇보다도 일단 실용성이 가장 중요할 거고, 그 다음이 옵션이고 뭐 사이즈 이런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위주로 오늘 좀 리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그런 차원에서 접근을 했을 때 일단 복선을 하나 깔고 가자면, 아, 쉐보레는 정말 한국에서, 어, 차량을 판매할 생각이 있기는 있는 건가? 어, 라는 거를 메인 토픽으로 잡고 오늘 리뷰를 진행해 보는 걸로 할 텐데, 자, 일단 첫 번째, 어, 이제 컵 홀더 사이에 네, 휴대폰 수납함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시는 게 노트 텐이에요. 노트 텐. 노트 텐이 안 들어갑니다. 자, 이 컵 홀더 사이에 휴대폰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는 한데 안 들어간다. 아, 안 들어가서 뭐 이럴 때는 이제 버바팀 중력 거치대 같은 걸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는 하지만, 자, 제가 전에 엑스엠쓰리 리뷰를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량이 소형이고 준형이고 준준형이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요급 에스유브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분명하게 이 차량 내부 사이즈, 이 거주성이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거주성을 얘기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절대 속으시면 안 되는 게 이 차량의 외관 사이즈입니다. 차량의 외관 길이, 폭, 뭐 전고 이런 것들은 사실 물론 차량의 외관 사이즈가 엄청 커지면 실내 공간도 그에 비례해서 당연히 커지긴 하겠지만, 고만고만한 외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 안에서 비교를 할 때는 이 실내 사이즈가 꼭 외관 사이즈랑 비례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대표적으로 르노의 엑스엠쓰리 같은 경우에 이 동급 차량들 중에서 가장 긴 전장과 가장 넓은 전폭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시트와 시트 사이의 거리 자체가 코나와 셀토스랑 비교했을 때 무려 칠 센티미터나 작다. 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엑스엠쓰리 같은 경우에 야, 외관 사이즈가 크면 뭐하냐, 이 옆에 붙어있는 사람이랑 이거 너무 부대껴가지고 어, 막 소개팅 이제 막 하고 이제 막, 막 썸 타기 시작한 그런 남녀 사이가 타는 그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어, 실내 거주성에 있어서 굉장히 좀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차량에 만약에 뚱매랑 같이 탔다, 그럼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어, 진짜 환장하는 겁니다. 막 옆에 계속 부딪히고 막 부딪혔는데 막 땀, 땀 묻고 막 팔에, 어? 어, 막 진짜 막 생각만 해도 막 소름, 막 소름이 돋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엑스엠쓰리보다는 어, 시트와 시트 사이의 거리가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더 넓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동급 경쟁 모델들, 뭐 코나나 셀토스에 비교해서는 육 센티미터가 더 좁다. 자, 이 칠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라는 수치를 가지고 야, 겨우 뭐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이 육, 칠 센티미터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 냅니다. 어, 결과적으로 운전석에 타 있는 사람, 조수석에 타 있는 사람이 편하게 암레스트에 팔을 동시에 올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트레일블레이저도 앞자리에 타 있는 사람들이 편하게 함께 암레스트에 팔을 올리기 좀 버거운 사이즈다. 너무 좁다. 그리고 거기에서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단점이 무엇이 있느냐, 바로 이 센터 armrest 아래에 있는 센터 콘, 콘솔 박스. 네, 콘솔 박스가 굉장히 작다. 엑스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armrest를 열어서 이 공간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컵홀더인가? 자, 그리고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열어보면 어, 조금 큰 컵홀더다. 아, 네, 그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뭔가 있기는 한데 다 좁고 깊고 그래요. 그래서 물건을 쌓을 때 하다못해 지갑 하나를 올렸다 그러면 그 옆에 휴대폰을 놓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지갑 위에 휴대폰 올리고 그 위에 담배 올리고 그 위에 차키 올려야 된다. 어, 그래서 지갑이 어딨지? 지갑이 어딨지? 찾으려고 그러면 들춰야 된다. 뭐 이런 단점이 또 있겠고. 자, 그리고 다음, 이 차를 타고 나서 가장 뒤통수를 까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던 옵션이 있는데 바로 통풍 시트입니다.
분명히 지금 차주분께서 이천오백만 원짜리 차량에 무려 옵션을 삼백만 원을 더해서 이천팔백짜리 차량을 구매를 하셨는데 당연히 통풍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걸로 봤어요. 그리고선 딱 탔는데 여기 버튼이 하나 비어 있는 거야. 이게 뭐지? 하고 봤더니 통풍 시트가 네, 운전석에만 있다. 운전석에만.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차라리 늦, 차라리 넣지 마. 차라리 다 빼 그냥. 넣을 거면 제대로 넣어주든가. 제대로 이제 위에 올라가서 알에스 등급까지 올라가면은 어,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가 추가가 돼요. 이거는 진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 돈 문제가 아니라 이거 되게 기분 나쁜 문제라니까. 진짜로? 정말로. 아니 어차피 라인 하나 까는데 이쪽에 한쪽 더 까는 게 과연 얼마나 큰 돈이 될까? 과연 얼마나? 그럼 결국에 이 통풍 시트 하나 때문에 사람 기분을 더럽게 만들어서 알에스 등급을 팔아먹겠다라는 굉장히, 이거는 요즘에 현대도 이 정도까지는 안 해. 너무 심했잖아. 아무튼 운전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인가? 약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네 명이서 차를 타고 놀러가. 근데 더워. 더운데 서로 다 운전하기 싫어하잖아. 대신에 운전하는 사람은 뭔가 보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야, 그래도 어디 놀러 가면은 야, 그래도 네가 운전했으니까 밥은 우리가 살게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우리. 근데 이 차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네. 운전하는 사람은 통풍 시트를 썼으니까 뭐 그런 건가? 아무튼 뭐 그렇고요. 주행보조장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을 텐데, 엑스엠쓰리 같은 경우에도 주행보조장치가 사실 차선 유지를 하는 게 아니라 차선 이탈을 방지해주는, 그러니까 요 차선 안에서 그냥 노는, 앞차와의 거리 간격은 유지를 하지만 차선 중앙을 유지하지는 못하는 그런 주행보조장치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작동을 하면, 자, 지금 걸었어요. 근데 자, 왼쪽으로 쏠리죠. 왼쪽으로 가서 차선에 부딪힐 것 같으면, 그렇지. 바, 방금 보셨죠? 딸깍. 어, 이탈을 방지해주기만 한다. 자, 그런데 저 여러분들 저 아시죠? 저 오해하지 마세요. 이 경쟁 차종이기 때문에 자꾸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 어, 절대 현대기아를 밑도 끝도 없이 빨아줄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자, 셀토스 같은 경우에 시그니처 등급 이천오백만 원짜리 기본 옵션을 얘랑 똑같이 스타트 트림으로 만들어 놓고 옵션을 삼백만 원 정도 추가하고 나면은, 어, 일단 에이치유디도 생-, 여기는 일단 에이치유디가 없는데 에이치유디가 생기고요. 어, 당연히 통풍 시트가, 어, 조수석에도 당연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는 에이치디에이 고속도로 주행보조장치까지 다 포함된 옵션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와 시트 사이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육 센티미터가 더 넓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에는 없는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차량이 동급 셀토스보다 좋은 부분도 한 가지 있기는 합니다. 어, 파워 윈도우가 전좌석 들어갔다라는 거. 자, 그런데 이 녀석도 파워 윈도우가 조금 이제 반쪽짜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내릴 때 올릴 때 둘 다 원터치. 어, 그런데 이제 조수석과 뒷자리들은 내려갈 때만 한 방에 원터치, 올라올 때는 끝까지 또 당기고 있어줘야 된다. 아, 제발 할 거면 제대로 해주면 너무나 좋을 텐데, 네, 아쉬운 부분들이 자꾸 보일 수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런 좀 거주성이나 편의성에 있어서 얼탱이 없는 거는 저 뒷자리 있죠, 뒷자리. 그래도 에스유브이고 준중형이고 어, 패밀리카로서 사용하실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저 뒷자리에 가운데 armrest가 없어요. 뒷자리 가운데 armrest가 없어. 자, 아무튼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천팔백 정도에 맞추고 차를 뽑는다라고 했을 때, 네, 뒷자리에 당연히 센터 armrest가 들어간다는 거. 어, 저런 사소한 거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소한 거 한 가지가 그 차의 구매 포인트가 된다고. 그리고 우리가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이 가격 포지션 자체가 막 엄청 싼 차라고 할 수 없어요. 이천팔백이면 어, 소나타도 살 수 있고요, 케이파이브도 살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회 통념상 알고 있는 그냥 중형 세단, 중형 세단을 살 수 있는 가격대에 들어오는 그런 가격이란 말이에요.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가격은. 그런데 그런 가격대의 차량에 이런 옵션 구성과 거주성을 만들어놨다? 라는 거는 저는 납득할 수 없는 거예요. 납득할 수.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이 가격에 이런 옵션과 이런 거주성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 powertrain 뭐 혹시라도 좀 특별한 게 있냐? 하체 리뷰할 때 보여드렸지만 하체 리뷰할 때 보시면 마감이나 이런 것들도 동급 모델들 엑스엠쓰리나 코나 셀토스에 비하면 언더커버 하나 없는 그 휑한, 어? 연료 라인이 그대로 다 노출되어 있는 이런 마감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과연 powertrain, 이 엔진이나 미션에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은 혹시나 좀 뭐 대단한 게 있느냐? 그래서 이 차의 powertrain은 어떠냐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제가 트레일블레이저를 맨 처음 접했던 건, 어, 사륜 모델이었어요. 알에스 모델이었고, 엔진은 똑같지만 사륜이 들어가다 보니까 트랜스미션이 이제 cvt가 아닌 구단 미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 구단 미션이 들어가 있을 때, 어, 사실 너무나 큰 실망을 해서 그 powertrain에, 아, 아직까지는 이렇게까지 작은 배기량에 터보 걸고 뭐 이렇게 구단으로 쪼개져 있는 이런 트랜스미션을 걸고 하는 거는 아직은 좀, 아, 이건 아직 좀 무리가 좀 있다, 문제가 있다, 이렇게 느꼈어요.
그리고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 삼 기통 엔진이 가지고 있는 그 특수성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자, 엔진 기통수에 따라서 뭐 차가 좋고 나쁘고가 왜 갈리냐, 일단 뭐 response나 뭐 이런 많은 부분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몸으로 바로 와닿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진동과 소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쉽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자전거 바퀴가 한 바퀴를 땅바닥을 타고 이렇게 굴러갑니다. 한 바퀴 굴렀어. 한 바퀴를 굴렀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자전거 바퀴는 동그랗죠. 동그랗기 때문에 매끄럽게 지나갑니다. 매끄럽게 땅바닥을 쭉 밟고 지나가는데, 만약에 자전거 바퀴가 삼각형이라고 쳐보자고요. 삼각형. 그러면은 떡떡떡떡떡떡 하면서 굴러가겠죠. 그 한 바퀴를 구를 때마다 삼각형의 쓰리 포인트가 땅바닥에 닿을 때마다의 그 충격을 자전거 프레임을 통해서 몸으로 다 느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 기통이다 그러면은 네 번으로 쪼개질 거고, 육 기통이다 그러면 여섯 번으로 쪼개질 거고, 자, 그리고 십이 기통이다 그러면 열두 번으로 쪼개지겠죠. 자전거 바퀴가 한 바퀴 굴러갈 때 그 충격을 열두 모서리가 쪼개서 가지고 가느냐, 딱 모서리 세 개만 가지고 가느냐, 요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서리가 세 개밖에 없는 자전거 바퀴를 앞으로 굴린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꼭지를 지나서 그 다음 꼭지까지가 너무 멀잖아. 그러면 그 다음 꼭지가 땅바닥에 닿을 때 그 충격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렇죠? 어, 이 차량이 지금 삼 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 기통 엔진을 사용하는 이제 경쟁 모델들에 비해서는 진동이 좀 클 수밖에 없는 거고, 제가 그 당시에 알에스 모델을 타봤을 때 이 진동이 심하고 가뜩이나 배기량이 작은데 터보를 걸어놔서 그 초반 response가 굉장히 딸리는 그 엔진이 구단 미션과 짬뽕이 돼서 그 구단 미션의 이상한 기어비랑 합쳐진 그 느낌이 결국에는 운전을 하는 내내 계속해서 꿀렁거림으로 나타나고, 그럼 가뜩이나 힘도 딸려 죽겠는데 여기서 계속 변속도 해야 돼. 또 힘 딸리는 거를 얘가 알기는 아니까 그 힘 딸리는 거에 맞춰서 그 구단으로 잘게 쪼개놓은 그 기어비 중에 하나를 찾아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를 하는데, 결국에 기어비는 자꾸 변동을 하는데 그 기어비와 기어비, 기어 단수를 바꿀 때 그 변속 속도 자체도 굉장히 늦어서 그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정말 최악의 주행 질감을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데, 어, 이 차량은 지금 구단 미션이 아니라 씨브이티예요. cvt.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 엔진에는 cvt 미션 조합이 맞는 궁합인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 들어가 있는 씨브이티도 현대에서 사용하는 그 뭐 아이브이티라고 사용하는 그 cvt 미션 걔처럼 어, 어느 정도 알피엠을 쭉 뽑아내고 나면 그 다음 단계로 변속되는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뭐 아이브이티만큼 극적으로 어 이거 오토 미션인가 착각이 들게 할 정도의 그 정도의 극적인 변속 느낌을 계속 만들어주지는 않는데, 어느 정도 변속이 되는 느낌을 일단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cvt 미션 특유의 그 알피엠은 계속 올라가는데 뭔가 변속은 돼야 될 것 같은데 변속은 안 되고 알피엠은 계속 왕 하고 버티고 있는 그런 답답한 느낌은 얘도 없다.
그리고 그걸 다 떠나서 천삼백오십 씨씨라는 어, 굉장히 저배기량, 뭐 출력 자체는 뭐 백육십 마력 정도 되니까 그렇게 낮은 출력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쨌든 천삼백오십 씨씨 삼 기통이라는 엔진을 가지고 그 오토 구 단 미션처럼 그 멍 때려가면서 계속 변속을 해야 되는 이런 이질감 없이 나름대로 이 엔진의 최적의 토크가 나오는 구간을 잘 유지하면서 꽤나 부드럽게 움직여준다. 어, 이것 때문에 약간 이 삼 기통 엔진이 가지고 있는 이 단점, 이 진동과 소음, 그리고 초반 response나 출력이 매우 딸리는 이런 많은 부분들이 이 미션을 만남으로써 상당 부분 굉장히 많이 커버가 되는 느낌이에요. 물론 아무리 cvt 미션 조합이 더 좋아서 삼 기통 엔진의 그런 진동이나 소음 이런 좀 특수성이 커버가 된다고는 하더라도 사 기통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엑스엠쓰리나 뭐 코나 셀토스에 비해서 진동과 소음이 확실히 실내로 더 유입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어 뭐 torsion beam 느낌이니까 뭐 다 똑같죠 라고 해서 승차감 뭐 얘기할 것도 없고요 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어도 이 차가 한 가지 좀 독특한 게 있죠. 사륜 옵션을 넣으면 그 뒤에 서스펜션의 구조가 Z-Link라고 특이한 구조물이 하나 추가가 되는데 어 말 그대로 특이한 구조물이 하나 추가가 되는 거지 torsion beam이 아닌 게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코나나 셀토스 같은 경우에 사륜 모델을 선택하면 뒤쪽이 이제 multi-link로 바뀌죠. 그래서 코나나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륜 모델과 사륜 모델의 승차감 차이가 굉장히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노면이 안 좋은 혹은 방지턱을 한쪽만 딱 치고 넘었을 때, 뭐 이럴 때 정말 잠깐만 딱 타봐도 차이점을 극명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나뉘는데, 제가 Z-Link가 들어간 그 사륜 모델, 어, 그 차량을 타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단 미션, 사실 그 Z-Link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뭐 엄청 대단히 어우 다르다 라는 거를 사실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요즘에 다 그렇잖아요. 요즘 나오는 torsion beam 차량들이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 torsion beam 수준들이 아니거든요. 어, 엑스엠쓰리도 마찬가지고 뭐 코나 셀토스도 마찬가지고, 요즘에 뭐 사실 torsion beam으로 차량을 만드는 뭐 푸조 같은 차량들은 전부 다 torsion beam을 가지고 만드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torsion beam이라는 이 구조에서 뽑아낼 수 있는 승차감 자체가 어, 브랜드들마다 굉장히 많이 좀 다들 상향 평준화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는데, 얘도 어, 그거와 일맥상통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torsion beam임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우리가 원래 torsion beam 하면 알고 있었던 그런 좀 뒷자리의 승차감이 좀 매우 불편한, 요철을 한번 크게 넣으면 땡 하고 빡 하고 실내로 큰 소음이 유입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이 차량에서도 전혀 거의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즘 torsion beam 차량들이 좀 이제 많이 상향 평준화가 됐다라고 하는 데에는 단순히 이제 컴포트한 승차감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좀 고속으로 달리고 있을 때 좀 급격한 차선 변경이 있었을 때 이 롤도, 이 롤을 억제해주는 능력이나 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고속으로 달리고 있을 때 뒷바퀴에서 느껴지는 그냥 안정감, 뭐 이런 것들도 네, 다 어느 정도는 같이 상향 평준화가 된 것 같다. 아, 다시 말해서 어, torsion beam이기 때문에 뭐가 안 좋다라는 뭐 특별한 구석은 보이지 않는다. 방향지시등 스위치 있잖아요. 방향지시등 스위치랑 이 와이퍼 스위치, 이거 좀 혹시 이상한 거 못 느끼시겠나요? 핸들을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여기를 잡으라고 여기 이렇게 버튼도 다 있고 한 거잖아. 그리고 이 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딱 중앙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을 잡고 운전하는 게 가장 편한데, 어, 이 와이퍼 스위치랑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위로 꺾여 있어요. 살짝 이렇게 V자로. 보통 이렇게 양 살짝 정말 꺾여 있어도 미세하게 꺾여서 양손으로 핸들을 이렇게 편하게 잡았을 때 편하게 손가락이 닿을 수 있는 요쯤에 있어야 되는데 이 위로 올라가 있어. 그래서 얘를 편하게 작동시키려면 어, 핸들을 이렇게 잡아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좀 몰라. 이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이거 불편하게 느끼신 적 없나요? 이거 뭐 엑스엠쓰리도 안 이렇고, 네, 다, 다 아니래요. 이게 왜 이게 위에 이렇게, 이렇게 치켜 올라가 있는지 모르겠네. 자, 그리고 잠깐 세워둔 상태에서 보여드려야 되는 이 디테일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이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사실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타고 내릴 때 좀 이렇게 올라타야 되잖아요. 올라타야 되다 보면 이 다리를 차에 쓸면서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발생합니다. 에스유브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많은 에스유브이들이 이런 식으로 도어 패널이 차량 프레임을 끝까지 덮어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에스유브이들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의 핵심은 아래쪽에서 물이 튀지 않도록 해주는 게 핵심이에요. 덮었는데 그 사이로 비가 다 들어가서 더러워져 있으면은 덮는 의미가 하나도 없다고. 그런데 다행히도 저희가 지금 리뷰를 하는 주에 비가 계속 왔어요. 비가 계속 왔는데 어, 막 타고 다니다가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 안쪽이 다 젖어 있어. 흙탕물 다 튀어 있고. 기껏 덮어놓고 그 덮은 다음 도어 패널 그 끝쪽에 원래 고무 실링이 하나 이렇게 쭉 들어가서 마지막 이렇게 좀 차폐를 좀 시켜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틈이랑 틈 사이로 오만 물이랑 흙이랑 다 들어간다.
그래서 덮는 의미가 없다. 어, 이런 디테일들도 좀 아쉽다. 너무. 엑스엠쓰리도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엑스엠쓰리 탈 때도 비 오고 그랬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 트레일블레이저를 왜 사야 되냐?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트레일블레이저를 왜 살까? 제가 전에 엑스엠쓰리랑 아반떼랑 트레일블레이저 이렇게 세 대를 비교한 적이 있었는데, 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어디까지나 디자인은 굉장히 주관적인 것이기는 하지만 어, 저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준준형 차량들을 다 통틀어서, 세단이고 에스유브이고 다 통틀어서 어, 저는 트레일블레이저가 이 가격 대비 제일 예뻐요. 어, 제일 예쁘고, 이렇게 작은 차량일수록 실루엣이 이뻐야지 이렇게 디테일들이 많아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제일 못생겼다라고 생각하는 차량은 셀토스고요. 어, 네, 그 다음은 엑스엠쓰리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뭐 그런 차원에서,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 차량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어, 정말 다 쓰레기 같아도 너무 이쁜 거 하나만으로, 네, 너무 이쁜 맛에 솔직히 탈 수 있다. 음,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아까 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시트 있잖아요. 그냥 좁은 게 문제가 아니라 어, 엑스엠쓰리는 그래도 모여라 눈코입 좁기는 해도 시트 자체의 사이즈는 괜찮았거든요. 얘는 시트 자체도 작아요. 어, 시트 자체도 작은데 이 엉덩이나 허리를 감싸주는 이 블레이드들도 사실 거의 튀어나와 있는 게 없어서 지금 보시면 거의 그냥 거의 그냥 플랫해요. 요, 요만큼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데 어, 얘 자체도 좀 굉장히 쿠션감이 하드하다 보니까 폭 파묻혀서 살짝 좀 감싸는 맛이 전혀 없다. 시트가 사실 좀 많이 불편해요. 시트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계속 이렇게 몸이 붕 떠 있는 느낌이에요. 몸이 붕 떠 있는 느낌인데 옆이랑 좀 좁은 느낌. 그렇다. 뭐 수납이 딱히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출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연비가 대단히 좋은 것도 아니야. 이쁘다. 그리고 희소성이 있다. 여기까지. 아, 끝내기 전에 여러분들 그 마약왁스 저희가 정말 지금까지 뭐 몇만 개 엄청 많이 판매했는데 사실 알게 모르게 계속 성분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새로 또 재고 들어온 제품들이 어, 성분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게 들어왔으니까 네, 물왁스 편하게 뿌리고 어, 내구성도 좋고 엄청난 극강의 발수력을 좀 편하게 시공하면서 그냥 세차할 때마다 편하게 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네, 꼭 하나씩 사셔가지고 네, 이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자면 어, 저는 어, 쉐보레나 르노의 개인 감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르노와 뭐 쉐보레를 떠나서 뭐 그 어떤 브랜드와도 뭐 개인적인 감정, 뭐 개인적인 뭐 안 좋은 감정 이런 거 다 없습니다. 네. 사실 뭐 그래야 될 이유가 없는 사람이고, 저희 모트라인을 오랫동안 시청해 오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기도 한데, 저희는 애초에 어 뭐 차 리뷰하는 걸로 뭐 여기저기 어디서 이렇게 돈 받아가지고 하는 거를 좀 탈피하기 위해서 어 많은 이렇게 뭐 옆에 좀 사이드 비즈니스를 많이 만들어 왔기 때문에, 네, 그런 거 항상 다 쌩까고 그냥 어 저희 꼴리는 대로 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런 개인 감정, 아무런 어 이해관계 없이 음, 있는 그대로, 느껴지는 그대로, 네, 꼴리는 대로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오늘도 그렇게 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네, 코로나 아웃! 여러분들 조금만 더 같이 힘내시고, 네, 그리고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 꼭, 네, 마약웍스, 네, 모트라인몰 가서 이용해 주시고, 아이, 아이나비 칼, 칼투인, 네, 이용해 주시고, 블랙박스, 네, 에픽모터스 이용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네, 웃거나 화내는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서두르지는 말고 넘어질라 다치지는 말아요. 조심조심 다가와줘. 내 심장이 둥둥 내 엔진이 붕붕.